지금 내 뒤에 누가 있다. 누구지? 설마 범인? 온 신경을 내 뒤에 집중한다. 아까는 미처 듣지 못했던 옷깃 소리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오! 뭐야? 그리고 나는 한 여자의 눈이 마주쳤다. 저기 지금 아, 내가 여자 목소리를 했는데. 어! 자, 잠깐, 잠깐, 잠깐. 아니야, 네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야. 난 아니야.
다가오지 마. 너 누구야? 저 뒤에 시체는 뭐고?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 그거부터 내려오시지.
다가오지 말라고!
아, 미안해. 징그징그가 파랗게 빛난다. 나는 걸음을 멈추고 양손에 들어보였다. 이 여자 정말 자칫하면 나 지져버릴 기세야. 자, 대화를 해보자.
당신 뭐 하는 사람이죠?
진정하시고 전 방송국 PD입니다. 그러니까 긴장이 풀린 나는 약하게 한숨 쉬며 품에 손을 넣었다. 명함을 두었는데.
무슨 수작이야!
망할! 뭐 하는 거야 이 미친 여자야!
명함?
자, 이게 내 명함? 이거 명함 있구나. <laughs> 난 그럼 뭐 총이라도 꺼낸 줄 알았겠습니까?
MC사부 PD 박준성?
MBC야? 나 MBC였어?
진짜 PD였어요?
PD라고! 했었지 않습니까?
미안해요. 하지만 그렇게 갑자기 품에 손을 넣고 다가오면 누구라도 저처럼 행동했을 거예요. 꺼내려던 게 흉기일 수도 있잖아요.
지금 사람을 죽일 뻔해놓고 그걸 사과라고 하는 겁니까?
그 정도로 죽진 않아요. 제안만 하려던 거였어요.
이년이 이거? 여자가 뻔뻔한 태도에 분노가 사그라든다. 화가 풀렸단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했다.
그런데 시사저널 PD가 사건 현장에서 뭘 하는 거예요?
시사나의 PD가 사건 현장에 뭘 하러 왔겠습니까?
뭐, 취재 좋죠. 그런데 경찰에 신고는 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경찰보다 먼저 현장에 들어와서 뭘 하시는 건데요?
그건.
현장 보존! 기본 아니에요, 기본?
이 새끼가 이거? 이년이?
방송국 양반들이란.
이년 팩트가 너무 심한데? 안 그래도 지금 신고하려 했습니다. 아참, 잊고 있었다. 이 안개가 끼는 시기엔 기획에 통신도 두절된다 했었는데 혹시 이 마을의 경찰서 보셨습니까?
아니요.
나는 그 머리를 긁적이며 핸드폰을 집어넣었다.
일단 여기서 좀 나가죠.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레이디. 그러죠.
하,
외곽으로 빠져나오고 여자는 답답한 듯 한숨을 크게 쉬었다. 그 표정은 어두웠지만 그게 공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마치 뭔가 기찬 일에 만났다는 분위기였다.
그래, 박준성 PD님이라고 하셨죠?
네, 그쪽은 뭐 하시는... 한세임 변호사?
이만하면 각자 소개는 한 것 같고, 그래서 저 사건 현장 어떻게 된 거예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미 저랬으니까.
이것저것 조사하시던데 별다른 건 발견 못했고요?
단순 추측이지만 제 경험상 저런 패턴은 보통 두 가지로 압축돼요. 종교적 타살이거나 혹은 종교적 자살인 거죠.
종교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죠.
단정하진 마시고요.
한세희는 잠시 말이 없었다. 나는 그런 한세희 지켜보다 문득 한세희에 대한 궁금해졌다. 젊은 변호사가 왜 이런 것이 온 것일까? 하지만 서로 개인사에 대해 말할 분위기가 아니었던지라 나는 그저 한세희 입을 열기 기다렸다. 근데
그럼 준성 씨는 외부와 연락할 방법 좀 찾아봐요. 안개 하나 가지고 외부와의 연락이 전부 끊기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뭐 그러죠. 그럼 한세희 씨는?
전 따로 조사할 게 있어서요.
어디 가요?
그럼 이만 마을에서 뵙죠.
갑작스럽게 잡혀서 인사 놀란 나는 나에게 신경 쓰지 않고 한세희는 그렇게 멀어져 갔다. 한세희 변호사라. 이뻤는데. 흥! 젊고 건방진 엘리트라 이건가? 채! 출세했다가 이 난리인가? 그 참혹한 현장을 다시 보기 싫었지만 방금 전 난리 때문에 수첩을 떨어뜨린 모양이다. 수첩만 챙기고 빠르게 나가자. 어이 뭐야! 어? 현장에 들어오니 수첩을 들여준 나는 그대로 몸이 멈춰버렸다. 나는 눈을 비비고 다시 한번 앞을 보였다. 잘못 본 게 아니었다. 거기엔 웬 어린 소녀가 있었고.
나무 천국 사불.
어? 소녀는 눈을 감은 채 중얼거리더니 천천히 나에게 고개 돌린다.
너 거기서 뭐해?
어?
거기서 뭐 하냐고.
나는 마땅히 대응할 방법을 찾지 못했다. 기껏해야 중학생 보이는 옛된 소녀가 시체 앞에서 어른이 나를 혼내고 있다. 이 자식이 나 어른이야.
여기 위험해. 몰라?
위험해? 내가 들어도 멍청해 보이는 <laughs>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하, 따라와.
오오오오 야야 잠깐! 덩치에 비해 힘이 센 소녀였다고? 어? 난 뿌리치지도 못하고 그렇게 순순히 같이 가지도 못하는 실로 어정쩡한 상태로 이 소녀에 끌리는 듯이 따라가게 했다. 나는 어느덧 마을 멀리까지 끌어버렸다. 아 그만 좀 해! 뭐야 도대체 너?
이름.
이름? 뭐?
너 이름이 뭐냐고.
나 진짱팀이다!
최시리.
최시리? 묘하게 신경 쓰이는 이름이다. 아까는 대화에다가 이랬으니까 좀 더 살펴볼까? 아니야, 좀 살펴보자. 나는 최시리의 이름을 손을 살짝 보았다. 기껏해야 중학생? 정말 많이 쳐줘야 <laughs> 고등학생? 얼굴은 제법 귀엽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나 어딘지 모를 아우라에 묻혀 눈에 뜨지 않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염색이라 한 거진 은빛으로 빛나는 머리카락에 굉장히 이질적인 느낌을 주고 있었다. 나는 학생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뭐라는 거야? 사건 현장에 멋대로 들어오고 살인범이 근처에 있을지 모른다고?
여기에 살인범은 없어.
그래서 여기서 뭘 한 거야? 나 결국 내 쪽으로 다시 되돌아 물었다. 상당히 굉장히 피곤한 이군.
역귀가 돌고 있어. 마을에.
야, 역귀가 돈대. 역귀? 아니! 갑자기 말 멈추지 말고! 그 역귀라는 게 대체 뭐란...
너 여기서 죽을 거야.
어?
살고 싶으면 나가.
나는 내 옆에 스쳐나가는 채시리를 멍하게 바라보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채시를 붙여봤다. 야! 말은 똑바로 해줘야지! 형 이제 여자친구 모니터에서 사귀는 거야? 닥쳐! 내가 왜 죽는 건데?
혼이 비정상이 돼.
혼이? 뭐?
놔.
기싸움에서 밀려 치실이 놓고 만다. 뭐야 이 꼬맹이 눈빛.
놈들이 널 죽일 거야.
날 왜? 놈들?
난 경고했어. 분명히.
이거 그거 아니야? 화살 척! <laughs> 화살 척! 참 맞네. 그니까 치실이 낮고 날카로운 여조로 그렇게 말하며 사라졌다. 나는 잠시 치실이가 사라진 것을 바라보았다. 그다지 긴 대화가 아니었는데 진이 다 빠진 느낌이다. 뭐야 도대체. 내가 죽을 거라고? 놈들에게? 말하는 거 보아선 딱 하는 거 딱하게 된 아이 같다. 동네 바보 같은 거. 어? 그런 주제에 묘하게 사람을 압도하는 기운이 있어. 괜히 집착하게 만든다. 어우야 진짜 그냥 이런 걸 좋아했을 줄이야. 아니야 아니야. 됐다. 동네 바보한테 신경 쓸 필요는 없겠지. 피곤해졌다. 우선 여기서 벗어나야겠어. 또 저녁이겠지. 또 저녁이야. 아니구나. 아직 아침인데 너무 많은 일이 있는 것 같다. 지금으로선 배를 채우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다만 잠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며 숙소를 앞을 지나간 순간!
거기 잠깐만요.
아니 무슨 여기 여자밖에 없어?
반가워요. 전 유채린이라고 해요.
상당히 예쁜 얼굴이 가진 미인이었다. 이런 미인이 웃으면서 말을 걸었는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저렇긴 하지. 안녕하세요. 진짜 TV라고 해요.
이 마을에서 처음 보는 분 같은데 여기뿐이 아니시죠?
대화하자. 네, 외지인입니다.
외지인이라. 그럼 이 마을엔 무슨 일로 오셨죠? 여행이라도 오신 건가요? 아니면 이 마을에 가족이 있어서?
길을 잃습니다. 갑자기 안개가 엄청 끼더군요. 근처에 마을이 여기뿐만 아니라, 아니 여기뿐 아니라 여기로 왔죠.
그래요?
요즘 오해가 많이 난다고? 미더가 잘못 먹은 게 취향이라고? 유치인은 날 위아래로 훑어본다. 뭐야, 저 기분 나쁜 태도는.
서울에서 내려오신 건가요?
네, PD 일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서울에서 방송국 일을 하신다.
유채린 씨라고 하셨죠? 채린 씨도 여기 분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전 영왕건설의 유채린 전무예요. 여기 제 명함이요.
영왕건설? 또 명함 받아야 돼? 아이씨. 어? 영왕건설? 유채린 전무? 전무? 전무! 영왕건설이니 우리나라 3대 건설 중 하나잖아. 그런 커다란 회사에서 이런 젊고 젊은 여자가 전무로 앉혀줄 수가 있다고? 게다가 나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건가?
피디님이랑 나중에 진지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
진지한 얘기? 여러 가지 신경 쓰인 말이다. 결혼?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애는 둘. 그리고 신혼집. <laughs> 고개를 끄덕였다. <laughs> 네, 그러죠. 어차피 시간도 많은 것 같고.
<laughs> 알겠어요. 그럼 나중에 뵙죠. 자, 들어가 쉬세요.
어이, 예예. 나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한 뒤 여관 들어갔다. 아, 오늘 미녀를 3명이나 만났는데? 나 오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나 못 봤어. 나 자막 못 봤어. 뭐라 했어? 유치인은 어딘가에 불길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형 언제까지 솔크로 지낼 거야? 여기 있잖아 지금. 겨우겨우 <laughs> 여관에 들어왔다.
소식 들으셨어?
소식? 무슨 소식이요?
아, 살인 사건 말이오. 지금껏 폭력 사건 하나 없던 곳인데 살인이라니.
살인이라니!
손님도 몸 조심하시오. 해지면 돌아다니지 마시고.
네, 그래야겠어.
<laughs> 아이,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laughs>
이 좁은 마을에서 범인이 어디로 숨겠어.
야, 이게 더 무서운 거 아니야? 어디로 숨냐고.
이미 마을에서 힘 좀 쓰는 사람들이 수색 중이니 곧 잡힐 거예요.
나는 여관 주인의 말을 곱씹었다. 마을 사람들끼리 일을 해결하는 거 보니 결국 경찰과 연락한 방법이 없다는 거겠지. 하지만 그렇다고 일반인이 나서면 좀 위험하지 않겠다 싶기도 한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 약간 성격을 보니까 얘가 좀 부정적이거든? 맞장구 치는 거야. 그래요. 그러네요. 마을은 좁으니 범인이야 금방 찾겠고 전 그런 마을 분들과 믿고 올라와 보겠습니다. 왜?
그 말씀은 얌전히 여관에만 계시겠다는 거야?
네?
아니, 난 방송국에서 취재 오신 양반이라 이런 사건에 관심 좀 있을 줄 알았지.
뭐야?
그런데 뭐 사건에 대해 물어보지도 않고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 안 궁금해요?
아니 지금.
<laughs> 농담이요. 뭘 그리 정색하시나. 워낙 끔찍한 사건이라 자세히 알 필요 없어요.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없는 사건이다 생각하십시오.
아, 그러니까 얘네가 죽인 건데 혹시나 해서 조사할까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질문 던진 거네, 말을. 마을이 일수 죽었는데 저런 농담을 한다고? 갑작스럽게 느껴진 섬뜩함에 나는 더 말하지 않고 그대로 카운터 지나갔다.
처음부터 느꼈지만 어딘가 이상한 느낌이 풍기는 남자다. 아, 제가 뭔가 수상한데 남자애. 어, 뭐야? 또 여자야? 여자치고 혈신한 키가 인상적이었다. 키가 큰가 봐. 나도 남자치고 작은 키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칫 올려다 정도도 고등학생쯤 되려나? 아, 무슨 여자가 나올 때마다 이런 부분 들어줘. 그 손을 날 보더니 그대로 굳어버렸다. 흑사, 무서운 괴물을 본 듯. 대화해야지. 저기 안녕하세요. 혹시 일행이라도 온 거? 나는 잠시 멍하니 서서 갑작스럽게 다친 분인 보고 달아버렸다. 뭐야? 뭐야? 도대체 내가 뭘 했다고? 다소 억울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렇다고 굳이 나서서 오래 풀 기운도 남아있지 않아. 나는 고개를 저으며 내 방으로 3층 올라갔다. 뭐야? 왜 이렇게 여자가 많아 여기? 많은 일을 겪었다. 나는 필요한 부분을 놓치며 내 숙소에 복도를 들어섰다. 어우 뭐야? 또 있어! 깜짝이야. 자칫 부딪힐 뻔했다. 뭐야? 2층에 머문 손님인가? 좁은 복도에서 마주친 우리 잠시 멍하게 서 있었다. 길을 비켜줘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왼쪽? 나는 왼쪽으로 길을 비켰다. 이런? 동시에 여성은 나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다. 이번엔 오른쪽으로 갔어. 핫! 아니? 나는 뒤로 조금 물러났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오우 씨. 다소 뻘쭘한 상황에서 우리 둘은 어색한 인사를 나눴다. 나는 대화를 한다. 좁은 복도 한쪽에서 온전히 몸을 위축시켰다. 그리고 이 여성에게 지나가는 모습 손짓을 했다. 레이디 퍼스트. 나는 그 여성을 뒷모습을 잠시 지켜보았다. 너무 예뻤다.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겠지만 묘한 풍기는 여자다. 음기가 가득한 여자였어. 어째선지 사람을 안정시키는 듯 하면서도 동시에 강하게 끌려다니는 느낌. 역시 맞았어. 그 알 수 없는 느낌 때문인가? 나도 모르게 입을 열고 있다가 저기 이씨, 여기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거 지금? 밭주선이랍니다.
전 선아리라고 해요.
저 이 말에 무슨 일로?
그냥 요양차 근처에 왔다가 안개 때문에 길을 잃어서요.
어? 요양이라. 어디가 안 좋으신 건가? 선을 씨 다소 생기없어 보이는 모습이 새삼스럽게 눈이 들어온다.
준성 씨는요?
아, 이게 준성 씨라는 게 좀 그런데 진짜 이름 불렀으면 좋겠는데? 전 PD입니다. 여기 제 명함입니다. 또 명함입니다.
시사부 PD?
예, 그렇습니다. 네, <clears throat> 뉴스트 레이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
그거 유명한 프로 아닌가요?
아, 뉴스트 레이스 아시나요? <clears throat>
물론 알죠. 그런데 PD님이 이런 외진 곳까진 무슨 일로...
이 근처에 조사할 게 좀 있어서요. 그 취재입니다. 취재 차 근처에 왔다가 선혜 씨처럼 안개 때문에 길을 좀 잃었습니다.
아, 저런. PD시면 엄청 바쁘실 텐데 곤란하시겠네요.
어쩔 수 없죠. 기왕 이렇게 된 거 조금 쉬었다가 생각하라고요. 나는 마음도 없는 소리를 하면서 미소를 지어보였다. 아, 제가 너무 붙잡고 있었나요?
아니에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지금 몇 명 남았냐? 5명 만나지 않았어? 이만.
그럼 전 이만.
선아리 씨는 가볍게 고개 숙여 보이고 다시 복도로 저편을 걸어왔다. 이건 이 느낌은 뭐지? 나는 선아리 씨 뒷모습을 잠시 지켜보다가 뒷머리 부부 그으면서 내 방을 향했다. 긴 하루였어. 자기에 조금 이른 시간이지만 눈 감고 좀 쉬기로 할까. 내가 직접 하는 행동이 아니라 대사가 많고. 뭐야? 어! 아무것도 듯한 기분을 느끼며 나는 눈을 떴다. 어째서 영문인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 가슴이 아플 정도다. 오! 66. 지금 몇 시? 어? 10시 66분. 존재할 수 없는 시간이 핸드폰에 표시되고 있었다. 저쪽에서 발소리가 들린다. 뭐야? 그리고 방에 급작스럽게 차가운 안개가 도더니 그 안개가 헤치고 누군가 천천히 이 밖에서 흘러나왔다. 누구? 해서 안 될 말을 했다가는 느낌이 있어요. 말을 끝까지 내뱉지도 못한다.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가만히 있을 수도 없어. 나는 몸을 일으켜냈다. 하지만 사제복의 남자들에게서 뻗어나온 안개가 마치 촉수처럼 날 붙잡고 있었던 그대로 바닥에 처박았다. 도대체 이게 뭐지? 꿈인가? 아니면 내가 미쳐버린 건가? 그게 아니면 설마 이게 현실인가?
박준성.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건가?
어, 뭐야? 붉은 빛과 그는 모습을 드러냈다. 누구십니까?
맙소사. 자네의 첫 질문이 그건가?
그래요. 도대체 당신 누굽니까?
너의 언어로 표현하자면 그래, 입회자라고 부르게.
입회자? 어떤 것을 입회한다는 겁니까?
신심 행사를 입회하고 있네.
이거 빨간색 행사?
자세히 알 필요는 없네. 그저 자네를 위해 준비된 행사라고 보면 돼.
날 위해? 저를 위한 행사라니. 그게 무슨 뜻입니까?
간단한 룰이네. 이 마을은 악마 부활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마을이고 자네는 그것을 위해 선택된 소중한 존재지. 그런 자네를 위해 5명의 암컷들을 준비했네.
아, 그래서 5명이구나.
아마 이미 만나봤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땠나? 마음에 드는 자가 있던가?
아, 설마 입회자가 조롱한 듯 섞인 듯 목소리와 함께.
여러분들은 누가 마음에 드십니까? <laughs>
그 암컷들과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마음에 드는 자를 선택하면 되네. 수컷으로서 나쁜 일은 아니지 않은가.
뭐야? 이 패자가 말 한마디 한마디 주소가 섞여 나온다. 그는 분명히 날 비웃고 있다.
그런데 한 가지는 명심하게. 그중 한 명의 불청객을 제외하면 그 암컷들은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어? 아까부터 도대체 무슨 소리?
직접 보도록 하게.
이 패자가 내 머리 위에 손을 얹는다. 그리고 나는 어느덧 문 앞에 서 있다. 나는 그것을 현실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아니, 이건 그냥 그자가 나에게 보여준 환상이다. 그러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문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오, 뭐야? 문이 열렸다. 그리고 나는 어째서인지 그 문을 향해 발디뎠다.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직감하면서도 내 발은 멈추지 않았다. 지옥? 아, 나도 모르게 탄식이 뱉고 만다. 나는 지옥 한가운데 서 있다. 와, 지옥이야? 어째서 이곳이 지옥인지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곳은 분명 지옥 한가운데 있다. 윽! 순간 머릿속에 수많은 지식이 흘러나왔다. 내가 결코 알 수 없는 생전 처음 듣는 지식들이. 죽음, 축제, 행사, 안개, 일곱 대의 대죄 지배하는 일곱 마리 악마, 그리고 탐욕의 악마의 죽음. 5명의 여자들이 마을로 돌아서고 사실 그들은 탐욕의 자리에 처치하는 마음을? 그만! 멈춰! 그만해! 그 불쾌한 기분은 이내 끔찍한 두통으로 이어진.
너희들이 행한 대로 즐길 것이다. 너희는 돌이켜 후회하고 모든 희망에서 떠날지어다. 이상 그분의 전언이네.
뭐야?
부디 즐겁게 즐겨주기를 바라지.
이 패자가의 목소리가 흐릿한 인식 속에서 지나칠 정도로 또렷하게 못 들린다. 그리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나는 그것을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 아, 장르가 갑자기 확 바뀌었어.